여섯 번째, 고기의 유혹 N-글리콜 뉴라민산. 쉽게 설명해 줄게. 다소 어려운 내용인데 찰떡같이 이해해 주길 바랄게. 아는 만큼 염증을 잘 피할 수 있기 때문에. 포유류는 대부분 혈관벽, 장내벽에 N-글리콜 뉴라민산이라는 물질이 있어. 이거는 당으로 만들어진 구조물인데 인간은 이거 대신 N-아세틸 뉴라민산으로 되어 있어. 글리콜이냐 아세틸이냐 그 차이인 거야. 이 물질은 일단 장을 헐겁게 만들어. 장 상피세포가 탄탄하게 붙어 있으려면 밀착 연접 단백질이라는 게 필요한데 N-글리콜 뉴라민산이 많아지면 이 밀착 연접 단백질의 수가 줄어들어. 그럼 장벽이 너덜너덜해지고 그 사이로 음식물과 병원균이 잘 침투하게 되고 염증이 생기고 염증성 장질환과 같은 자가 면역 질환이 발병하는데 기여하게 되고 앞에서도 계속 말했던 장의 그 sad story가 반복이 돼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항체 생성 이슈가 있어. 고기를 먹었을 때 너의 면역 체계가 이 물질을 맞닥뜨리게 되면 적으로 인식하고 싸울 준비를 해. 그럼 특수 총알이 만들어져. 소, 돼지, 양의 N-글리콜 뉴라민산에 대한 항체가 만들어지는 거야. 다음번에 다시 소, 돼지, 양을 먹게 되면 특수 총알이 이 물질을 공격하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전쟁이 일어나는 거야. 더 큰 문제는 이 특수 총알이 소, 돼지, 양의 N-글리콜 뉴라민산이랑 인간의 N-아세틸 뉴라민산을 잘 구별을 못해. N 어쩌고 뉴라민산이면 그냥 공격을 하는 거야. 결과적으로 내가 나의 혈관벽, 장벽을 공격하게 되고 염증이 발생하는 거야. 염증은 곧 지방 축적, 죽상동맥경화증, 자가면역 질환, 당뇨병 등의 결과를 낳게 돼. 그리고 이렇게 유도된 염증은 종양을 촉진하기도 해. 고기를 많이 먹을수록 항체는 늘어나. 고기를 많이 먹을수록 염증이 늘어나는 건 과학적 사실인 거야. 받아들여.